그러면 이걸 정리하면 에이디랑 비씨 같고, 자, 기역 형태 준 거라니까 길이에서. 그럼 얘 말은 A도 나누고 C도 나눈다는 얘기지. 그래서 A분의 B 이꼬르 C분의 D라는 얘기고, 자, 이걸 우리가 뭐라 한다? 우리가 비례 식에 나온 비례 분이니까 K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얘가 비례 상수라는 얘기야. 그러니까 왜 이렇게 치환하냐면 이 치환의 분수 형태에서 치환 K는 비례 상수를 뜻해요. 그럼 이 말 뜻은 뭘까요? 자, 보세요. 이 식을 이용해야 돼. 그럼 D는 뭐라고? 씨케이고 B는 뭐라고? 에이케이라고. 자, 왜 그러냐? 그러니까 K가 숫자에서 문제 딱 들어갔을 건데 B 대신 D 대신 C랑 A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거든. 그러면 얘 대입을 해볼까? 니은?
아, 니은은
어, 디귿도 똑같은데 디귿도 해볼게요. 어떻게 B, D 대신 얘를 대입하면 자, 보세요. B 삼승, D 삼승은요
네.
A 삼승, K 삼승이야. 맞죠?
네.
그 다음에 C 삼승, K 삼승이니 어떻게 바꿔? A 삼승, C 삼승에 K 삼승이잖아.
네.
인수분해. 자, 그러면 요거는 우변은 뭡니까? B 더하기 D의 세제곱이니까 B 더하기 D를 먼저 합니다.
쌤, 제가
그러면 에이케이, 비케이니까 얘도 A 더하기 B의 K로 볼 수 있죠.
네. 그래서 저거 제, 제, 돼요.
어, 그러네. 어? 어?
네.
됩니까? 안 됩니까?
됩니다.
문제 드릴까요?